저기 진품 늦게 받으신 분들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아직 배달 안 된 분들 너무 죄송하고. 또 이벤트가 있을 거니까. 자, 됐고.
그다음에 석현씨 부지런히 움직여야지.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 부지런히 움직여.
아, 요즘에는 뭐 인공지능 시대라서 굳이 꼭 이 사진은 필요 없는데. <laughs> 근데 예전에는 진짜 막 가짜가 너무 많아갖고 항상 화가가 이렇게 찍었단 말이에요. 옛날에는.
황은이 앞에만.
근데 미래에는 위작 자체가 힘들 것 같아. 인공지능 시대라서 위작이 힘들어. 자, 동영상과 사진.
아, 잘 나왔다.
잘 나왔어요?
네.
아, 이거 완전히 초기 작품.
아, 여기까지.
2018년쯤 했던 초기 작품.
내 건 해당 찍어야지.
됐어요? 네? 됐어요?
네.
그 다음에 다 끝난 것 같아. 그죠?
네.
오늘은.
다 끝났죠?
자, 네.
다 끝났고.
오케이. 베개 뒤에 됐어?